다만 이때 물렸던 사람들이 차익 매물이 좀 쏟아지면서 다시 한번 좀 하방 압력을 받다가 다시 지금 현재는 지지하면서 저점을 높이는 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6월 1일 오늘 첫날인데 어떻게 좀 재미 좀 보셨나요, 여러분들? 만약에 어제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하셨다라면은 좀 재미 좀 보지 않았을까 싶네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좀 재미를 볼 수 있는 계좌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내용과 확실한 정보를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눌러 주셔야지만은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 한 번씩만 도움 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딱 한 번씩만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추천주 힌트 세 가지로 뽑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반도체 하반기에 업황 기대감 때문에 이 종목 역시 주가가 최근에 급등세를 보인 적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 LG 디스플레이에서 1조 원 정도를 차입해서 OLED 사업을 좀 투자를 하겠다라는 소식이 밝혀지면서 이 종목이 오름세를 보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희토류 기술 수출 금지 소식에 이 종목이 급등세를 보인 적이 있습니다. 자, 추천주 힌트만 봤을 때는 야, 반도체인가? OLED인가? 희토류 관련주인가? 애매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먼저 종목 상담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입니다. 금양 일봉이고 오른쪽은 호가창이에요. 오늘도 마이너스 0.10%로 마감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한 5% 정도 올랐다가 결국엔 다 토해내는 흐름이었고요. 4월 달에 92,500원 찍고 나서 배터리 아저씨가 좀 빠져나갔다. 그리고 공매도 우려감 때문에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빠지면서 반등 주고 빠지면서 반등 주고 빠지면서 반등 주고 또 빠지면서 횡보하다가 또 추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반등 줄 때가 언젠지 알고 싶다. 반등 줄 때 확 물타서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이면 확 물타서 빠져나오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상담 배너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보다 자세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 나갔던 종목 상승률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입니다. 어제 추천주로 마음 AI를 보내드렸습니다. 코드명 377480이고요. 챗봇 관련주라고 얘기를 했죠. 자, 시간대는 5시 35분에 영상을 제작해드렸습니다. 이거 오늘 8% 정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28,700원의 시가를 형성했는데 이것도 100원까지 밀렸기 때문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혼자 매매 임하시는 분들은 에이 뭐야 600원 빠졌네, 에이 손절해야겠다, 에이 뭐야 안 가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기다렸다가 플러스 2%든 플러스 3%든 그냥 짧게 먹고 나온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한테 매수가랑 매도가를 받아봐서 플러스 7%를 수익 실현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용기 하나가 플러스 7%를 먹을 수 있냐 마냐 그 차이예요. 연락을 안 주면은 이렇게 그냥 손절하고 나오는 사람도 생기는 거고, 연락을 안 주면은 짧게 그냥 1%든 2%든 3%든 짧게 챙기는 사람이 있는 거고, 작은 용기 하나로 7% 정도 수익을 맛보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차이는 작은 용기이기 때문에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에코프로부터 코난테크놀로지까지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믿고 따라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영상에 추천주 올랐던 종목들이나 나갔던 종목들 다 증거자료 있으니까 걱정 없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식이 나는 왕초보고 처음이신 분들 위주로 연락 주시고, 마이너스 계좌고 나는 맨날 손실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너무 아프고 맨날 주식할 때마다 주식창을 보기가 싫다. 그러신 분들 주식이 즐겁게 해드릴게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대덕전자 엊그제 나갔습니다. 5월 30일 날 화요일 날 추천을 드렸고 PCB 관련주입니다. 자, 보면은 5시 44분 45초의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다음날 7.66%까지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거죠. 다음날 요날이죠. 자, 제가 이것도 똑같아요. 혼자 대응했으면은 그릇만큼 먹었을 겁니다. 2%나 3%나 짧게 먹었을 것이고, 영상으로 연락 주신 분들은 7% 정도 수익을 챙겼습니다. 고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 100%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5월달도 그렇고 4월달도 그렇고 이번 6월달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좋은 종목으로 확실한 내용으로 서포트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된다? 좋아요랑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매수부터 매도, 목표가, 수익 실현까지 제가 뒤에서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도 금양이나 그런 것처럼 반등 줄 때 dead cat bounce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 타점을 모르겠다. 그런 사람들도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망설이지 말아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마이너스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지, 마이너스가 이제 플러스로 전환되는지, 앞으로 미래가 중요한 거예요. 과거보다는요. 자, 오늘 추천주 오래 기다렸습니다. 6월 1일 목요일 추천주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인서키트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1279802입니다. PCB 관련주고요. 자, 먼저 오늘자 이제 시황 브리핑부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랑 오늘 코스닥입니다. 상단은 코스피고 하단은 코스닥이에요. 장 초반에 좀 눌렸다가 코스피는 좀 횡보세를 그렸고 코스닥은 눌렸다가 반등에 성공하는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좀 차별화가 됐죠. 코스피는 하락했고 코스닥은 외국인의 수급 유입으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5월달 국내 수출 지표가 좀 부진하게 나와서 반도체 쪽이 영 부진하게 나와서 차익 매물이 좀 확대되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 그리고 기술주가 미증시에서 좀 빠지면서 그게 코스피한테는 좀 부담으로 좀 작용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장중에 이제 하원 전체회의 부채 한도 그게 좀 통과가 되면서 코스닥은 좀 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앞으로도 고용보고서가 금요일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연준이 데이터를 보고 나서 결정을 짓는다고 했기 때문에 고용보고서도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오전자 테마고 오후자 테마입니다. 오전부터 오후까지 2차전지 소재나 부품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뒤이어서 자동차 부품, 바퀴 달린 쪽이 전반적으로 미래산업이나 강한 흐름을 보였고, 코로나가 다시 재차 이제 유행이 시작될 것 같은 그런 불안감 때문에 코로나 관련주도 올랐습니다. 자, 모멘텀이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 디스플레이가 1조 원 정도를 차입해서 OLED 사업에 좀 투자를 하겠다라고 좀 밝히자마자 디스플레이 관련주가 줄줄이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선익시스템이라든지 화인서키트, 야스라든지 인베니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화인서키트도 추가적으로 부품 때문에 오름세를 좀 보였고, 이제 앞서 LG 디스플레이는 모기업인 이제 LG전자로부터 1조 원 정도 규모로 장기 차입금 계약을 좀 맺었다라고 얘기를 했었었고, OLED 사업의 경쟁력을 좀 강화하고 운영 자금을 좀 확보하는 데 쓰일 예정이다. 이에 따라서 관련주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전망 때문에 오름세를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건 2월 달 건데 미중 갈등이 고조가 되면은 희토류 관련주나 페라이트 쪽이 좀 오르죠. 근데 여기서 화인서키트도 희토류를 좀 엮이면서 오름세를 같이 보인 적이 있습니다. 중국 상무부가 수출 금지라는 그런 이제 얘기를 하면서 희토류나 페라이트 그런 쪽이 요즘 최근에 다시 한번 반등세를 보이고 있고, 오늘도 유니온 머티리얼이 소폭 한 5%인가 오름세를 좀 보였었죠. 그리고 대체품으로 좀 주목받고 있는 페라이트 역시 생산을 하고 있어서 관련주로 꼽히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인서키트 일봉입니다. 자, 고점이 2월 달에 25,500원에 형성했다가 쭉 반토막 정도 11,000원까지 쭉 빠졌다가 긴 조정을 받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재차 횡보하다가 저점을 높이면서 빵 거래량 터지면서 강한 흐름을 보였었고, 다만 이때 물렸던 사람들이 차익 매물이 좀 쏟아지면서 다시 한번 좀 하방 압력을 받다가 다시 지금 현재는 지지하면서 저점을 높이는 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실레이터 역시 양봉으로 전환하면서 아직까지도 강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거의 한 W자식으로 좀 움직임을 좀 보일 것 같은 그런 패턴이죠. 이거 매수가랑 매도가 알고 싶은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20%, 30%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 잘 못 잡고 매도 타점 잘 못 잡으면은 결국은 개살구가 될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위에 상단에 번호로 공간 마련해 두고 연락할 공간 마련해 두고 있으니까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혼자 하기 버거우신 분들, 계좌 변화가 좀 필요하신 분들, 그러신 분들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히든 종목을 선착순에 한해서 30명에 마감할 예정입니다. 히든 종목이 뭔데 이렇게 크게 갈 종목 30%, 30% 혹은 단기간에 올릴 종목 위주로 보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만 마감되기 전에 종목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로 이루었으면 좋겠고요. 연락 주시면은 제가 세세하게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목표가, 수익 실현까지 뒤에서 쫙쫙쫙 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좌 변화가 필요한 사람들도 수익이 안 나는 사람들, 단기간에 급등할 종목으로 좀 상계 회복하실 분들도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는 화인서키트였고 PCB 관련주입니다. 자, 이상 주식 1.